와, 내 공. 왜 내 공을 너희들이. 제니 빨리 빨리 가서 들고 와. 빨리 들고 올라가, 올라가. 아, 또 뺏겼어, 또 뺏겼어. 아, 제대로 물었어야지만. 내 공. 주희 때문에 지금 주희가 산만해. 자, 뽀식이가 잡았어. 어떻게 제니? 내 공을 왜 제가 갖고 있지? 빨리 내려와서 찾아. 내 공을 얘가 다 찍고 있어. 자, 과연 공을 찾을까? <laughs> 위에서 공격. 공격하는 자는 방어하는 자는, 아, 공격하는 자는 방어하는 자의 3배 이상 돼야 되는데. 야, 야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빨리 물고 올라가, 빨리. 아이고, <laughs> 못 물고 올라갔네. <laughs> 야, 못 올라오게 하네. 아, 못 올라오게 하는구나. 빨리 빨리 공 같이 올라가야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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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고, 또 뺏겼어. <laughs> 아, 어떡해, 내 공. 야, 이거 너무 재밌다. 제니 어떻게 공 어떻게 안 가져가? 아, 공이 너무 아쉬워. 지금 내 공을 왜 얘네가 가지고 있을까? 뽀시가 누나 거야 그거. 물었다, 물었다, 물었다. 잡아 땡겨. 제니야 땡겨. 야, 2대1. 아, 다시 1대1. 제니 땡겨. <laughs> 떨어지겠다 제니야. 아, 뺏겼어. <laughs> 다시 다시 떨어졌어. 빨리. 야. 제니야, 기회야 빨리. 야, 야, 폭격기. 야, 너 진짜 그 진짜 엄청난 무기인데 그거. 제니 조금 있으면 안 되겠다 너. <laughs> 제니야, 공 뒤에 있잖아. 빨리 물고 올라가. 그거 물고 올라가. 그렇지. 야, 제니가 드디어 공을 찾았다. <laughs> 야, 너무 재밌네. 쳐다보고 있어도. 그러다 또 떨어뜨린다. 야, 잘했어 제니, 잘했어. 아, 왜 내 공을 여기다 던져놔가지고. 빨리 방어해야지. 응.
쟤 추운데 왜 여기서 자, 저기서 자. 자, 쟤네는 공을 찾았네. 얘들 집어넣어야 되겠다. 이리 와, 니들. 자, 이리 와. 신바 뭐해? 똥 싸네. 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신바 이리 와. 날개. 응. 어디서 먹어? 거기서 먹어. 맛있어. 신바 맛있어? 오늘 날씨 춥다, 야. 제니야. 뭐해, 제니 거기서. 아유, 귀여워라. 제니. 아이, 귀여워라. <laughs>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. 앉아. 신바 앉아. 그렇지. 신바 앉아. 어, 그렇지. <laughs> 앉아 먹어. 어. 너도 달라고? 기다려. 너 안에 있잖아. 안에 있잖아. 몇 개 갖다 놨어. 내가 줄게. 신바 먹고 들어가면 천둥이 서러브라.